떼자냐 사야도 만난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
네, 근데 어, 예, 그래서 이제 떼자냐 사야도를 만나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래요.
갑자기 귀가 쫑긋해지네. 아,
그래서 이제 시험을 갔대요. 그러면서 그 떼자냐 사야도한테 그렇게 물었답니다. 사람이 죽을 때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물었더니 떼자냐 사야도가 아, 몸이 죽는다. 그 다음에 마음이 죽는다. 그러면 무엇이 남습니까?
음,
그러니까 업이 남는다.
음, 그래, 업이 남죠.
예, 그러, 어, 그러, 그래서 이제 되물었대요. 그걸 어떻게 에, 아셨습니까?
음, 죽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무, 물었더니 예, <laughs> 사야도께서 수행하면 알게 된다.
<laughs> 말하자면. 그래.
그래서 이제 예, 그, 그, 저기 떼자냐 사야도의 말씀을 들으면서 어, 환희심이 일더라고요.
뭐 질문도 아니네. 음. 음.
아, 수행을 하면 알게 되는구나. 아, 그러면서 어, 그 확실히 윤회라는 게 업이 남기 때문에 있는 거구나라는 그런 믿음도 생기고 환희심도 생기고 그러더라고요.
자, 사띠 수행을 하면 지혜가 나잖아요.
예. 예.
그럼 지혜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 지혜가 일체지도 있고요.
예.
목갈라나 존재는 뭐 무슨 지혜죠? 목갈라나.
어, 신통지.
신통지. 음, 신통지도 있어요.
예. 예.
이 신통지가 그런 걸 알게 돼요. 윤회, 어, 그 꼭 내가 전생에 가봐야 전생을 아나요?
네.
어? <laughs> 윤회를 꼭 뭐, 그, 그 책대로 나온 대로 이렇게 도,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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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이렇게 책, 거가 있어야 하냐, 아냐고. 십이연기를 다 돌고 돌고 도, 돌아서 아냐고요. 어? 그러니까 그, 금방같이 그 법의 조사가 다 이해를 시켜줘요. 법의 조사가. 그, 그래서 그, 그래서 최현민 사도께서 하신 말씀 있어요. 알면 윤회에서 끊어지고 모르면 윤회한다. 아주 간단하잖아요. 근데 그거, 그, 이게 무슨 말이야 하는 사람도 천지가 많아요. 근데 아는 지혜가 나서 법으로서 일하는 사람도 그냥 알아요. 그래서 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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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요. 너무나도 값지고 고귀하기 때문에. 아주 간략하잖아요. 음. 아이고.
아, 업이 뭐예요, 업이? 어? 아, 미얀마 사람들은 지금 자신의 몸과 마음이 다 업이라고 그래요. 업덩어리라고 그래요. 이 몸, 몸덩어리를 업덩어리라고 해요. 음. 음, 거기는 또 불교 국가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만, 음. 저 업을 꼭 뭐, 업을 뭐 어떻게 뭐, 업을 짊어지고, 아, 근데요, 그, 그런 것들이 이 지혜로서 다 가능하다고요. 그 막, 신통지가 발동을 하면, 발휘를 하면. 그러니까 통찰지에는 그런 게 다 들어있어요. 신통도 들어있고, 일체지도 들어있고, 그런 능력들이. 음. 그래서 붓다를, 부처님을 아는 자라고 그러잖아요. 붓다를. 예. 그 다음에, 뭐, 반조지혜도 있고, 뭐, 다 많이 있잖아요. 예. 근데, <laughs> 사도께서는 다 말씀을 하셨어. <laughs> 근데 내가 그걸 캐치를 못해서 그러지. 일체지도 말씀하셨고, 신통지도 말씀하셨고, <laughs> 다 했는데 우리들이 알지를 못해. 근데 이것이 신통지다, 이것이 일체다, 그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고, 그 법어에, 법문 속에. 그래서 본인이 수행을 해서 캐치를 해야 돼요. 음. 그래서 사야도께서 저는 사야도의 법문 자료, 자료는 저는 사야도 거 법문 자료는 늘 가지고 보고 하는데요. 그런 걸 캐치해요. 그래서 내 것으로 만든다고. 사야도 법문 그 자료 그대로 저는 안 해, 못해요. 그 사야도 것이지 내 거 아니잖아. 분명한 거는 사야도의 가르침에 의해서 내가 소화를 해서, 그리고 여기는 또 한국 사람이고 우리 한국말이고, 그렇기 때문에 또 뉘앙스, 뭐 문화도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보다 더 여러분들한테 이해를, 수행자들의 이해를 도모시키려면은 내 것으로 소화를 해서 어, 뱉어줘야 된단 말이야. 음? 그래서 이번에 그 여기 이 말도 참 내가 읽, 읽으면서 이게 좀 떼자사도의 그, 그 법문 파일, 그 음성 파일에서 제가 좀 발췌를 해서 음, 프린트 해가지고 바, 에, 그 프린트를 좀 뽑아봤는데, 질문이 뭐냐면 어떤 사람이 이렇게 질문을 해요. 마음은 어디에서 어떻게 왜 일어나는지 궁금합니다. 이랬어. 이게 질문을 했어. 어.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제 청해스님이 또 통역을 하잖아요. 청해스님도 참 훌륭하신 분이에요. 그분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못 알아듣습니다. 이게 답변이 뭐라고 했냐면, 그래서 일어나면 일어난 대로 보라고 하는 것이다. 어디에서 일어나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윤회가 어디에서 시작되는가를 묻는 사람이 있었는데, 아, 오늘 여러분 끝까지 남아있는 사람들 이런 진짜 멋진 법문을 제가 들려드리네요. 음. 이게 공덕이라고. 음. 윤회가 어디에서 시작되는가를 묻는 사람이 있었는데 부처님께서도 그것은 답변을 대답을 하지 않으셨대요. 왜냐하면 그것이 너, 마, 너무나도 말할 수 있을 만큼 길기 때문에, 말로 하면 너무 길어서, 그래서 부처님께서 말씀을 안 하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잡아볼 수가 있어요. 윤회는 끝이 있나요? 시작이 있나요? 윤회란 시작도 없고 끝도 없다고 그랬거든. 근데 사야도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너무 또 지혜로워. 정말 지혜롭거든요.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우리가 여기서 포인트를 찾아내는 것은 우리들이야. 수행자들 몫이라고. 응? 음. 그것을 빠냐띠로 말할 것 같으면 너무 길어서 말을 할 수가 없대요.
어.
자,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데 뭐 조상 할아버지 그 밑에 그 밑에 그 밑에 그 밑에 그 밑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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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옛날에 뭐 누구 뭐 뭐 뭐 어떤 사람이 뭐 전생을 뭐 윤회해가지고 금생에 뭘 했다 뭐 그런 말도 있고 막 그러잖아요. 음. 할아버지 위에 증, 증할아버지, 증할아버지 위에 그 할아버지, 그 할아버지, 그 밑에 그, <laughs> 그래갖고 지금 왜 나? <laughs> 근데 나가 또 끝인가? 내 아들, 내 딸, <laughs> 그 손자서 간단하게 보더라도 그렇다 그 말이요. 응? 근데 진짜 윤회가 이 물질의 그, 그 생태학적인 윤회를 불교에서 말하는 건 아니에요. 음. 그렇지만 말로 하기는 또 힘들대. <laughs> 내 생각은 그래. 음. 말할 수가 없다. 언제부터 시작이 되었노라고 말할 수가 없. 그, 그걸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음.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참 나는 수행 중에 그런 걸 많이 생각을 많이 했는데, 아, 이게 좀 더 큰 원이 있으면 좋겠다. 음. 어쨌든. 자, 이게 원이죠? 원, 여기 원, 원. 원이잖아요. 음? 자, 이 원을 보십시오. 어디가 시작이야? 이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어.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어. 여기서부터. 이와 같다 이거야. 근데 그게 우리 육체에서 얼마든지 볼 수 있어. 육문에서 감각기관, 감각대상, 그 다음에 육식. 육근경식에서 얼마든지 볼 수가 있어. 자, 눈을 뜨면 눈 대상 있죠? 어? 눈의 대상 보이는 거. 아니, 눈의 대상 꽃 있잖아. 꽃이 먼저야, 눈이 먼저야, 이 마음이 먼저야. <laughs> 예? 그 다음에 보이기 때문에 또 어, 길레사가 일어나, 번뇌가 일어나. 아, 그러면 번뇌가 먼저야, 이 보인, 보인 것이 먼저야, 뭐. 아, 막 이렇게 감각 육근경식에서도 그게 참 뭐가 시작인지 그것도 가름하기 힘들어요. 음. 예를 들면 그래요. 아. 그러는데, 그러면서, 음. <clears throat> 근데 빠라마타로 말할 것 같으면 말할 수 있대요. 이제 또 희망이 보이죠? <laughs> 빠라마타로 말할 것 같으면 말할 수 있다. 단지 무명이기, 무명으로 인해서 계속적으로 생겨난다는 것이요. 계속적으로 일어난다는 것이요. 돌고 돈다는 것이요. 음, 무명. 알지 못하는 거 뭐야? 어리석음. 어리석음. 음. 내가 지금 마음이 탐심이 일어나도, 어, 진심이, 화가 일어나도 몰라. 부리기만 하지. 그게 모하거든요. 그러면 그 화가 또 다른 화를 또 일으키죠. 또, 또 다른. 하고 오늘 일어났으면 내일은 안 일어나야 되는데 또 생기나. 이런 거야. 아. 그래서 윤회로 돌아가. 윤회가 멀리 있는 게 아니야, 지금이야.